네이버 스마트스토어센터 상품관리 퀵 가이드 영상을 시작합니다. 먼저 새로워진 스마트스토어 센터의 기능을 한번 알아볼까요? 지금까지 PC에서만 가능했던 상품 등록과 수정이 이제 모바일에서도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을 등록하시면 동일한 상품을 쇼핑 윈도우 채널에서도 추가로 전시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스마트스토어센터 상품 관리 메뉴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상품 등록은 스마트스토어센터 상품 관리, 상품 등록 메뉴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하단 메뉴들부터 살펴볼까요? 하단 액션 바의 임시 저장 버튼은 상품 등록 작성 내용을 임시 저장하는 기능입니다. 임시 저장은 최대 40개까지이며 40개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오래된 날짜 기준으로 자동 삭제 처리됩니다. 다음은 노출 설정 기능입니다. 화면 하단 좌측에 있는 노출 설정을 누르시면 사용할 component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지 않는 component는 노출되지 않도록 설정하실 수 있으며 모바일과 PC에서 따로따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제 상품 등록 화면 내 메뉴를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카테고리 메뉴에서는 등록할 상품의 카테고리명을 검색하거나 선택하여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일부 카테고리는 등록 권한이 필요하며 등록 권한 신청은 판매자 정보, 상품 판매 권한 신청 메뉴에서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상품명 메뉴에서는 판매자가 정한 상품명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상품명은 최대 100글자까지이며 일부 특수문자와 네이버가 규정한 금칙어가 포함된 상품명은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판매가 메뉴에서는 정상 판매가를 10원 단위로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 적용 메뉴를 설정하면 판매가에서 퍼센트 혹은 설정 할인가를 지정하여 즉시 할인 판매가 가능하며 할인 기간을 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품의 판매 기간도 지정할 수 있는데요. 기간이 종료됨과 동시에 판매 종료로 구매할 수 없는 상품으로 변경됩니다. 재고 수량 메뉴에서는 상품의 재고를 입력하실 수 있으며 0을 입력하시면 품절 처리됩니다. 옵션 메뉴에는 직접 입력하기 항목과 다른 상품 옵션 불러오기 항목이 있습니다. 직접 입력하기를 선택하시면 판매자께서 옵션을 직접 입력하실 수 있고 다른 상품 옵션 불러오기를 선택하시면 다른 상품의 옵션을 불러와서 똑같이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옵션 구성 타입에서는 단독형 혹은 조합형 중 원하시는 타입을 지정하실 수 있고 옵션의 개수나 정렬 순서도 원하는 대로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옵션의 내용을 판매자가 직접 입력하실 경우 컬러, 사이즈 등의 형태로 최대 3항목까지만 옵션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옵션명과 옵션 값을 입력한 후 옵션 목록 적용 버튼을 누르셔야 옵션 목록에 옵션 내용이 생성됩니다. 패션 의류, 패션 잡화 등의 카테고리에서는 스마트 스토어가 제공하는 선택형 옵션을 사용하여 간편하게 제품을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품 이미지 등록입니다. 상품을 등록할 때 대표 이미지 한 장은 필수적으로 등록하셔야 하고 추가 이미지는 9장까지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상품의 상세 설명도 필수적으로 작성하셔야 합니다. 상세 설명은 직접 작성하거나 혹은 HTML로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특정 단어와 네이버 이외의 외부 링크를 기재하실 경우 노출이 제한될 수도 있다는 점 미리 알려드립니다. 상세 설명에 제공되는 스마트 에디터 1은 중앙에 위치한 버튼을 눌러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에디터의 편리한 기능들을 다양하게 이용하여 매력적인 상품 설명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상세 설명을 등록하신 후 내용을 수정하고 싶으실 때는 스마트 에디터 1으로 수정 버튼을 눌러서 수정하시면 됩니다. 작성한 내용을 삭제하고 싶은 경우엔 초기화 버튼을 누르면 이전에 작성한 내용은 모두 삭제됩니다. 상품 주요 정보는 모델명, 브랜드 및 제조사 상품 속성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상품 속성의 경우 네이버 쇼핑에 연결되어 있어 적합한 속성을 등록하면 검색 노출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KC 인증이 필요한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 안전관리법에 해당되는 제품은 KC 인증 정보를 꼭 등록하셔야 합니다. 인증 대상 품목이나 관련 법률은 국가기술표준원 또는 제품안전정보센터에서 확인하신 후 정확하게 기재해주세요. KC 인증이 필요한 상품을 인증 없이 판매하는 경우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인증 정보에는 어린이 제품, 친환경 인증 대상 등 해당되는 인증을 선택하여 입력하시면 됩니다. 어린이 제품 안전특별법에 해당되는 제품은 법에 따라 주의, 경고 표시를 해야 하며 안전인증을 받지 않은 제품은 일체의 상행위가 금지됩니다. 또한 상품명에 친환경, 유기농, 무농약, 무항생제 등의 친환경 관련 내용이 있는 경우 친환경 인증을 등록하셔야 합니다. 원산지와 상품 상태, 미성년자 구매 설정도 차근차근 마무리해주세요. 상품 정보 제공 고시는 소비자 보호법에 따라 필수적으로 제공해야 합니다. 등록하신 상품의 상품군을 선택한 후 정확하게 기재해주세요.
상세 설명에 상세히 기입한 경우에는 상품 상세 참조로 전체 입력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배송과 관련된 정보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배송 여부, 배송 방법, 택배사, 배송 속성을 차례대로 선택해 주시고 묶음 배송의 가능, 불가능 여부도 선택해 주세요. 묶음 배송을 가능으로 선택하시면 여러 상품을 동시 구매할 경우 배송비를 묶어서 구매자에게 한 번만 부과하도록 설정이 가능합니다. 묶음 배송 그룹 중 무료 배송 상품이 포함된 경우 배송비는 무료로 부과됩니다. 묶음 배송을 불가능으로 선택하시면 각 상품별로 구매자에게 배송비가 부과됩니다. 다음으로 상품별 배송비, 기본 배송비, 결제 방식을 선택해주세요. 제주, 도서산간 추가 배송비를 적용하실 경우 상품 관리, 배송정보 관리에서 묶음 그룹 추가를 선택하셔서 제주, 도서산간 추가 배송비를 설정한 뒤 해당 그룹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주문 제작 상품의 경우 배송 속성, 일반 배송, 발송 예정일을 선택하여 일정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상품의 반품과 교환 메뉴에서는 반품 교환 택배사 선택, 반품 및 교환 배송비 금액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반품 택배사 설정은 판매자 정보관리 메뉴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AS와 특이사항 메뉴도 필수적으로 입력하셔야 합니다. 특이사항은 청약 철회, 배송기간, 판매지역, 판매 수량 등의 특이사항이 있는 경우에 그 내용을 입력해 놓으면 상품 상세 페이지에 노출됩니다. 이하 항목들은 모바일 메뉴에서 노출되지 않습니다. 노출 채널은 1개 이상 선택하시면 됩니다. 판매자님의 계정에 설정되어 있는 채널은 기본적으로 선택되어 있으며 원하지 않는 경우 해제를 통해 등록 대상에서 제외하시면 됩니다. 노출 채널은 채널 상태가 심사 중이거나 정상일 때 등록이 가능합니다. 채널 전용 상품명은 채널이 여러 개인 경우 채널 단위로 다르게 상품명을 구성하기 위한 기능입니다. 스마트 스토어 전용 상품명을 사용하는 경우를 볼까요? 전용 상품명을 추가하면 노출 설정한 채널과 네이버 쇼핑에 전용 상품명으로 우선 노출됩니다. 단 상품명 변경 시 함께 변경되지는 않으므로 이런 경우 개별적으로 변경해 주셔야 합니다. 스마트 스토어만 운영하는 경우에는 전용 상품명을 입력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가격 비교 사이트 등록은 네이버 쇼핑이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설정은 노출 서비스 관리 메뉴에 가셔서 다나와 또는 에누리와 연동하실 수도 있습니다. 노출 채널을 쇼핑 윈도만으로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스마트 스토어를 해제하시면 됩니다.
쇼핑 윈도우의 경우 관리자의 노출 심사 후에 전시 상태가 변경되며 전시 중인 경우에만 전시 페이지에 노출됩니다. 상품 관리의 상품 조회, 수정 메뉴에서는 판매자님의 상품을 통합적으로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상단의 창에서는 전체 상황을 한눈으로 보실 수 있으며 검색어나 판매 상태, 카테고리, 채널, 결제 여부, 상품 등록일을 지정하여 상품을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상품 목록에서는 상품별로 판매 상태와 전시 상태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상품 관리에서 가장 많이 활용하시는 상품 등록, 상품 조회, 수정 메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